어, 진짜 너무나도 시원한 고음 첫 무대부터 잘 봤는데 아까 정말 일찍 와주셨어요. 우리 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해 주세요.
아, 네. 이제, 이제 제가 이제 팬분들을 클링이라고 부르거든요. 클링이들 너무 고맙습니다. <laughs>
아니, 작년 크리스마스 때보다 인기가 더 해지신 것 같아요.
아, 열심히 활동하니까 또 이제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시고 또 이제 같이 걷고 있는 팬분들이랑도 더 열심히 이제 많은 곳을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음. 네. 첫 번째 곡이 현명한 선택 들려주셨고 오늘도 많은 고음 저희가 기대를 해도 될까요?
네, 맞습니다. 어, 네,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어, 오늘 함께하고 있는 고-, 공연이 나눔 콘서트잖아요.
<laughs>
우리 진욱 씨는 어떤 걸로 나눔을 좀 실천을 많이 하시나요?
네네. 오늘은 제가 이제 고음을 가지고 왔으니까 고음으로 이 에너지틱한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나눠드리고 싶어요. 이 무대에서.
네, 여러분 기운 많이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내 음악을, 네, <laughs> 내 음악을 맛으로 표현한다면 우리 고음 맛집이라고 하니까요.
내 음악의 맛으로 표현한다면 맛있게 매운맛.
맛있게 매운맛.
네.
<laughs> 알겠습니다. 다음은 저희 어떤 곡 들어볼까요?
다음은 이제 제 솔로 곡을 들려드릴 겁니다. 네, 손진욱의 패러다임 들려드리도록.